종목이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종목이 여러 개 있으면 그 종목들을 한번 뜯어보세요. 그 종목 중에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종목은 불황이 오더라도 현금도 단단하고 영업 현금 흐름, 영업이익 이런 것들이 단단하게 나와서 추가적인 펀딩도 없어도 앞으로 삼 년, 오 년 잘 먹고 잘 살 만한 그런 기업이라고 하면 굳이 안 팔아도 돼요. 예. 그런데 여러분이 투자한 기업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바이오 스타트업 기업이 있는데 여기는 현금도 별로 없어. 지금 갖고 있는 현금 가지고는 일 년, 일 년 반밖에 못 버틸 것 같은데 어, 내가 투자할 때는 앞으로 뭐 임상도 잘 되고 뭐가 잘 된다고 해서 투자를 했는데 이미 주가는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얘도 떨어지고 얘도 떨어졌겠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거랑 이거랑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애플하고 이쪽에 바이오테크의 현금 없는 회사, 어, 여기랑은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다 어떻게 보면 나스닥 성장주에 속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애플은 배당도 주고 현금도 빵빵하고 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얘는 절대로 안 죽을 회사죠. 어. 근데 바이오테크 기업은 후속 펀딩이 일 년, 이 년 후에 안 된다라고 하면 유상증자를 하는데 아무도 참여 안 해. 회사가 진짜로 나스닥에 상장돼 있지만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망할 수도 있는 회사를 한번 지금 상황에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어, 한번 채찍질을 해보는 거예요. 어, 얘 만약에 불황이 이 년을 간다. 이십사 개월 동안 불황이, 불황이 지속된다고 했을 때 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애플 테스트 해보면 무조건 살아남죠. 얘는 애플은. 아마존도 살아남을 거예요. 그런데 현금이 별로 없고 영업이익도 안 나고 영업 손실이 나고 있는데 현금도 많이 안 쟁겨놓은 상황이라고 하면 그런 성장주들은 어, 그야말로 이 침체를 벗어나서 나중에 삼 년 후에 살아나 줘야지 얘가 지금보다 주가가 올라갈 텐데 그때 아예 존재하지 않는 회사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막말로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한국에서도 감사 의견 거절 나오면 상장 폐지가 됩니다. 네. 혹은 뭐 자본 잠식이 너무 심각해져도 상장 폐지가 되죠. 네. 상장 폐지되고 막 회사가 막 이렇게 어려워질 만한 최악으로 갈 만한 회사가 혹시라도 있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아마도 모든 기업이 그러진 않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공격수 수비수가 있으면 수비수에 해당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안전한 상황일 겁니다. 공격수에서 또 어떤 공격수는 최근에 유상증자를 하거나 최근에 상장을 해서 상당한 현금이 오 년치, 육 년치 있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회사는 그냥 믿음으로 가면 돼요. 회사가 망하진 않, 않을 거니까. 예. 뭐 그런 식으로 좀 그 rebalancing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그렇게 생긴 현금을 어떻게 할 거냐? 그냥 현금으로 그 자체로 냅두는 게 아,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